네, 어제 국회 법사위 회의장에서 몸싸움을 벌였던 의원들은 이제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김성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책상을 끌어안고 온몸으로 상정을 저지한 한나라당 김재원 의원은 현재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어제 숨가빴던 손바닥 상정의 주역 열린우리당 최재천 간사는 오늘은 휴식 중입니다. 여당 의원들은 직무대행은 옳았음을 강조합니다.
국회의원 백십, 백육십일 명이 발의한 법을 상정조차 안 하는 전통을 새로 만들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건 막아야 되잖아요.
상정이냐 저지냐, 몸싸움 주역들의 입장은 달랐지만 싸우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한 데 대해서는 이구동성으로 국민께 죄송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KBS 뉴스 김성진입니다.